계란을 이렇게 만들면 초간단 맛있는 요리가 완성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구운 계란을 사용해서 만드는 밥도둑 요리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 주인공인 깨끗한 계란을 준비해줍니다. 준비한 계란은 끓는 물에 넣어줄 건데요. 온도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면 계란 껍질을 깔 때 정말 편하게 깔 수 있기 때문에 물이 끓기 시작한 뒤에 계란을 넣어주세요. 계란이 끓는 동안 야채 손질을 해줄 겁니다. 고추 2개, 양파도 조금 다져주시고요. 파나 부추도 다져주세요. 야채 손질이 끝났다면 잘 삶아진 계란은 차가운 물로 식혀줍니다. 그리고 나서 껍질을 까주시면 되는데요. 과장해서 1, 2초 정도면 정말 쉽게 벗겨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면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에 계란을 볶아주세요. 계란을 한번 볶아주게 되면 겉면은 쫄깃하며 속은 부드러운 식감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구워진 부분에는 양념이 더 잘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잘 구워진 계란은 꺼내주시고요. 물 200ml, 간장 100ml, 설탕 반 컵, 맛술 5스푼을 넣고 잘 끓여주세요. 바로 다 드실 거라면 상관없지만 양념은 끓여주셔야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을 겁니다. 적당한 반찬통에 구운 계란을 담아주시고요. 만들어둔 양념도 계란에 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썰어둔 야채를 넣어주시면 초간단 계란장조림이 완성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만든 요리는 계란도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각종 야채가 들어갔기 때문에 마지막에 야채만 퍼먹어도 정말 밥도둑으로 드실 수 있을 겁니다. 3시간에서 6시간 정도만 기다려주시면 까맣게 잘 물들어있는 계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계란 한 덩이와 소스를 부어서 밥과 함께 드셔보신다면 다른 반찬 필요 없이 정말 간편하게 한 끼를 해치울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사용된 다용도 집게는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 도움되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